2022 고1 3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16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2번이고요. 그림은 지구 내부의 층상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AD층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볼게요. 자, A층. 가장 바깥쪽 껍질이죠? 깊이가 한 35km까지네. 요거 지각. 됐죠? B 2900까지 맨틀이죠. 맨틀. 됐죠? C 5100까지 외핵. 가장 중심까지 지구반지름, 그죠? 내핵. 이렇게. 지각, 맨틀, 외핵, 내핵. 됐죠? 갑시다. 기역번에 B는 맨틀. 맞죠? 2번에 C는 고체, 자, C는 액체죠. 나머지는 전부 다 고체, 고체, 고체죠. 그죠? C만 액체입니다. 조심할 거는 맨틀도 고체긴 고체예요. 자, 근데 연약권 100에서 한 400km까지, 그죠? 여기만 부분적으로 용융되어 있는 거죠. 부분적으로 좀 녹아 있는 거야. 됐죠? 어쨌거나 C는요, 액체입니다. 액체. 됐죠? 외핵은 액체죠. 뭘로 확인했냐면 지진파 통과로, 지진파. 지진파 중에 S파는요, 고체만 통과하는데 S파가 여기 못 가지. 그죠? 그럼 고체 아닌 거잖아. 그죠? 그러면 액체 아니면 기체잖아. 그죠? 근데 기체면 이 단단한 암석층을 견디지 못하죠? 그래서 액체가 맞는 거야. 그죠? 됐죠? 괜찮지? C는 액체입니다. 외핵은 액체예요. 틀렸고요. 뒷번에 밀도. 자, 밀도 고민하지 맙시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말했어요. 이렇게 중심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밀도는 커집니다. 커져요? 그럼 D가 제일 큰 거야. DCBHR입니다. 됐죠? 당연히 밀도 누가 제일 커? D가 제일 커요. A가 제일 작고요. D가 제일 큽니다. 틀렸죠? 되겠지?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지각을 구성하는 광물은요. 광물은 자, 들어봤을까? 뭐 석영, 장석 이런 거 많고요. 됐죠? 규산염 광물 이런 거 많죠. 규산염 광물, 그죠? 규산염 광물이 약 뭐 한 92% 이랬었단 말이야. 그죠? 이런 게 많다고. 됐죠? 되겠지? 근데 저기 밑에 내핵은요, 가장 많은 성분원소가 철. 압도적으로 많죠. 그 다음에 니켈 이런 거죠. 그죠? 철하고, 그죠? 규소와 산소에 비교하면 당연히 철이 훨씬 더 밀도가 크죠. 더 큽니다. 더 무거운 금속이죠. 그죠? 될까? 되겠지? 따라서 D가 더 커요. 틀렸죠? 정답은 기역만. 되겠죠? 2022 고1 3월 통합과학모의고사 16번 문제. 선생님 교재 2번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